또 최근에 약간 이제 아이오아이 질문이 나왔길래 좀 드리는 건데 재결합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뭐 보도만 세 번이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아마 좀 아이오아이를 바라는 또 분들의 염원이 있어서가 아닐까 싶은데 혹시 관련해서 뭐 좀 들으신 얘기나 아니면 개인적인 바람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는지.
네. 네. 음. 어, 사실 아이오아이는 이제 너무나도 저에게 있어서는 빼놓을 수 없는 존재의 친구들이에요. 그래서 언젠가, 아직은 정확히 나온 제가 들은 건 없지만 언젠가 기회가 정말 주어진다면 당장이라도 <laughs> 하고 싶은 심정이 조금은 강합니다.
그럼요.
그래서 만약에 기회가 돼서 여러분들께 또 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는 날이 온다면 예쁘게 봐주세요.
음. 아우, 좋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기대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도 아이오아이 팬미팅 진행을 했던 사람으로서 맞죠?
아, 그니까요.
첫 팬미팅 제가 했잖아요. 네, 아, 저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